하나 하나.
하나, 그치.
어.
한 7명 보이는데 그치 하나지.
하나지, 하나지.
7명이서 하나.
뭐지? 약간 조진 느낌인데 이거 맞음? 어, 이거 맞음? 잠깐만, 많이 조졌는데?
가능,
맞음 맞음.
어, 잠깐만!
가능, 가능, 가능. 킹능성 있어. 킹능성을 봤어, 나는. Can win, can win. 구라고요?
몰라, 일단 갑바부터 먹어.
와!
이게 무슨 소리죠?
현아, 거기 괜찮아? 뭐 있어?
하나.
하나?
불 붙었어. 얘 죽었어. 제가 불 컷.
나이스.
우럭이 뒤에.
여기 2명 내렸는데 하나 어디로 사라졌지?
마음속? 뭐야, 후라이팬 왜 벽에 박혀있어, 이거?
몰라?
뭐지, 이거?
어, 여기 김987 있어.
내가 안 던짐.
이거 먹을 사람.
Hi!
야, 이러면 메인 건물 들어간 거 아니냐? 나 입구만 먹고 바로 빠졌는데 없었길래.
파리.
메인 건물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어.
가본다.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가본다 가본다.
같이 가!
Like this.
가본다.
같이 가!
Let's go!
같이.
오, 거기로 그렇게 넘어간다고?
아, 몰랑 들어가. <clears throat> 현이 이미 들어갔어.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안 털렸는데?
어잉?
두 팀 봤는데? 애들 다 어디 갔지?
버그인가?
근데 다 봐서였어.
이거다.
여기, 여기.
아하.
아, 이거 못 참지.
가자 가자. 잡으러 가자.
어?
잡히러 가자 아니고 잡으러 가자 맞죠?
빨리 나와.
오, 씨발, 뭐야. 아니, <laughs> 아, 대가리 위로 연료통을 왜 던지는데요?
<laughs>
야, 나 사람이야. 앞에 사람 지나가는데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니다.
나도 사람이야 사람. 그 상태로 내가 쏘면 터져요 그거?
모르겠어.
한번 써보자.
어?
아!
아, 아니네.
아.
<laughs>
어, 깜짝이야.
씨.
구탄 사요 구탄.
부탄 좀 드릴까요?
네네네네네네. 한 300발.
<laughs>
300발, 에?
<laughs> 오케이.
잘못 들었나?
내 부스스에 쓸 거 좀 드릴게.
어, 부스스 좋겠다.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존나 재밌을 것 같아. 아, 배고파.
밥 먹어.
귀찮아.
먹지 마!
아빠가 왜 밥 안 먹냐 그러면은 유아가 먹지 말라 해야 됐다고.
엄마 귀찮다며.
<laughs>
으이씨.
오씨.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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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안돼.
오라이. <laughs> 어우, 머리 내밀지 말아야겠다. 유아가 내 머리 쏠 것 같아. <laughs>
나한테.
내밀면 쏠 것 같아.
<laughs> 내밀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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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내가 쏴줄게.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이거요, 이거.
아.
어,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이거.
어, 씨발 뭐야.
Oh my god.
어어어.
홀리 쉣.
어, 깜짝이야 씨. 아니, 저 가방에 몇 개를 들고 다니는 거야 미친놈 저거.
<laughs> 가방에 저거밖에 없을 수도 있어. 어?
야, 이 미친 새끼야!
야!
뛰어!
뭐야, 차 안 탐. 오!
1번까지 뛰어!
씨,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1번까지 뛰어!
와.
어, 쉣!
여기 이쪽, 여기 이쪽, 이쪽.
예술은 폭발이다.
와, 차 왜 안 타나 싶었다.
데이다라.
아, 잠시만, 뭐야.
1번까지 뛰어, 1번까지.
아, 근데
차 소리 앞에 치마. 하지마, 지마.
너무 재밌다.
아, 반응 안 해줘도 되는 개그였는데 이걸 반응해줬어.
1번에 차슴.
미안해요. 한 대 더 온다.
하나 더 올라온다.
나이스.
얘 이렇게 경사했다. 차 하나 세웠다.
왼쪽에도 하나 있어. 와.
길리? 뒤에.
어그로 다 끌었다.
다 끝났어요? 아직이죠?
아예 하나 있어, 하나 있어.
길리야 살아있어요.
라스트 하나.
길리 어디, 길리 어딘데?
이쪽. 집 안에, 집 안에. 집 뒤에, 집 뒤에.
붙어, 붙어.
그 집 뒤에.
돌았다.
가까이 붙어, 가까이 붙어.
왼쪽이야, 왼쪽이다.
네, 도는 중?
집 왼쪽이야, 이거.
큰 집이죠?
가까이 붙어봐요.
근데.
아, 그냥 살려. 우와!
오!
야,
뭐야, 어디야?
쉣, 여기 있다.
담이다, 담이다. 있던 담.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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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1번, 1번.
오! 저기 있네.
확인, 보인다.
그 왼쪽 각 먹어볼게. 야, 이거 오래 붙어줘.
살려요.
나이스.
나이스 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죽을 뻔.
얘는 안 살려도 돼요?
그냥 살려야지 했는데 담에 붙어있네. <laughs>
<laughs> 와, 삼가방 좋아요.
와, 얘들 부자잖아.
사소리. 하지만 밤이 먼저.
당연하지.
그렇지, 그렇지.
집 들어가야겠다.
집을 들어간다고?
어?
어?
집을 들어간다고?
들어왔는데 이미? 뭐라? <laughs>
어?
집을 들어간다고?
나와야 되나?
못 참지.
어? 어? 뭔 소리야 이게?
아, 씨발, 미친 새끼, 진짜.
잘못 들었나?
집 못 참지.
집에 있지 마, 나와.
<laughs> 나오긴 했어.
뭐?
어, 쉣.
오. 아니, 야, 차 바퀴는 왜 터트리는데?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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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어?
아프다.
어디야, 어디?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아니.
<laughs>
행복해져.
그 소리.
여기 한 대 맞춰놨어요. 오야.
어머.
아, 차 왜 터트렸어? 붙으면 되는데, 이거.
아, 누가 차 터뜨렸어.
아, 이현이 개아스키 저거. 아, 푸시하면 다 잡는 거였잖아요.
어쭈, 크게 돌아오려고.
나이스. 어?
바로 컷.
혼자예요?
얘 다른 애, 다른 애.
혼자 왔니?
귀엽네.
오.
대박.
오호.
야, 안 돼, 안 돼, 비켜줘! 거기 샷각 나와요. 오른쪽에 누가 쏘더라.
아, 첫차.
차가 백방향 우리 쪽으로 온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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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바이에슴 혼자.
어? 어디야? 바위야?
1번 바위.
작은 바위, 큰 바위?
작은 바위.
오케이.
아하, 확인.
절.
안 돼. 안 돼.
아,
<laughs> 뭐 던지기만.
의시스트 챙겨놨고. 이현이 존나 저주하고 싶다. 차 왜 부셨어?
차 왜 부쉈냐?
어?
차 한 대 남아있을걸?
차는 죄가 없지.
이현이가 제가 있지.
괜찮 괜찮.
차 한 대 남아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잡으면서 가면 돼. 없음 없음.
어, 있다, 있다, 있다. 아하.
있다, 있다, 있다요.
어? 그게 있네.
그래, 그래.
어?
있다, 있다, 있다.
정말 나를 원한다면 아껴주세요.
어라?
얼쑤. 핑 안 찍어놓으니까 그냥 박는다.
내가 여기 있다?
아, 진짜 박았다.
아야.
아프다.
행복해져.
너무 아픈데? 두 번 아프다가는 죽겠는데?
뒤에 애들은 안 올 거임.
이미 두 명은 돌았어요. 노핑 쪽으로.
빨간 핑 하나 있어, 빨간 핑 하나. 일단 하나밖에 안 보였어.
야.
야, 너가 나랑 같이 보자.
<clears throat> 싸워라, 싸워라. 잘한다, 잘한다.
우리 건너오는 거 다 잡아야 되지 않아?
이기는 팀 우리 팀.
맞지 맞지.
노핑 쇼핑은 우선 내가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쪽만 봐주면 될 듯. 얘네 여기만 잡으면 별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수류탄만 안 까면 돼.
여 까빠 새거 있.
아, 오!
그로자 경박사? 그로자 경박사? 하나 온다.
보였니?
하나 온다.
미안.
아, 뛰는 거 확인.
하얀 길리, 하얀 길리. 어.
길리 확인.
이거 좀 천천히.
아, 나 뒤에서 맞았다.
아, 그래?
헉!
이거야, 저거 살려줘.
아이고야.
야, 뒤에 저거 저 경박사다.
뭐야, 차 온 거예요?
길리 보지마.
차 온 거 아니지?
차 왔는데?
아, 이거, 아니야.
아, 아니야?
나 이거 살리면 됨. 이거 뒤에서.
내가 살릴게. 아씨.
응, 못 살려.
어, 아이고.
아이씨, 그래.
아, 온다.
이거 우리 집 지키자. 집 지키자.
앞에 언덕까지 왔나?
이게 다른 팀이랑 이런 식으로 있을 거임. 지금 저 싸울 건데.
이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빨간 핑 쪽 저쪽 방향에 있어가지고 쟤네들이 오면서 싸우는 거 우리 받아 먹으면 될 듯? 유아 이제 앞에 봐도 돼? 뒤에 안 봐도 돼?
295 바위 쪽에 보였음, 한 명.
네, 맞아, 맞아. 저기 하나 있어.
그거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아, 뛰는 거 보인다.
그거 방금 찐데. 유한님 그거 째봐요. 응, 거기. 째.
기절.
오케이.
아, 나도 했다.
오케이. 이거 야야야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괜찮, 괜찮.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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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집 들어가.
나한테 왜 그래?
어디 들어요?
너 그거, 아, 나 돌면은 인이 아닌가?
잠깐만. 붙었어, 한 명. 한 명 붙었어.
어디 쪽이에요?
핑 줘, 핑 줘.
저기 있다, 나무. 핑 나무. 한 병 던질게요.
수류탄 던졌어요?
뛴다.
기절?
너 머리만 한다 조심해라, 에미사한테.
앞에 돌 붙었다.
앞에도 붙었어요?
네.
회복하시고.
나이스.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하나 기절에 저쪽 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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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돌.
어디야?
초핑 초핑.
오케이, 오케이. 초록ping, 초록ping 돌이야?
왼쪽에도 기절이었으니까 그러면 지금 왼쪽 라인도 한두 명 더 살아남아 있는 것 같은데. 이 앞에 바로 돌에도 하나 있고 그 뒤에 돌에도 있고.
오케이.
네, 던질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우리가 좀 더 불리하네. 3, 4, 5, 6. 이제 던질 거 있으신 분 있나요?
그 바위에 있지 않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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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그 뒷바위에 있었거든, 내가 본 건.
뒷바위도 있고 아까 두 명 붙었었거든 앞돌에.
그러네.
아,
저요, 저요.
화염병이나 수류탄 아무거나. 나이스. 아, C4?
C4도 있어요.
이거 앞에 바위만 처리하면은 우리가 유리해짐. 저 뛴다.
저 뒤에 보인다.
7단 깔게요. 7단 갔어요. 7단 갔어요. 7단 갔어.
알아요, 알아요.
저쪽 돌에 나무에도 하나 있다.
야, 그 바위 내려왔어. 너 옆에 바위에 붙어있다.
알아, 알아, 알아.
다른 애 잡았다.
이거, 잠깐만.
어? 엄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못 들어가겠는데?
엄마.
채 당겨자 당겼고.
얘 잡아. 앞에 바위만 잡아.
Surprise, motherfucker.
바로 앞에. 걔 잡아야 돼. 그 바위 붙어.
나이스.
바위 붙어봐. 그 나무 정면
저쪽 나무.
아, 할 수 있을 듯.
저기.
맛 아닌가? 짧았다.
충분함 충분함. 채 자기장 바깥이나. 걸치나? 아, 애매하게 걸치네.
상관없어.
혹시 유아님 저를 만져주.
네. 오라버니 달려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부디, 부디 살아서 제목까지.
잠시만. 아, 솔직히 좀 장난 좀 쳐도 돼요?
안 돼요.
제목까지 하십시오.
C4 들고 <laughs> 돌진하면 안 돼? 연막 뿌리고.
어? 가능.
그건 됨.
<laughs>
가능.
됨. 가능. 고.
가능. 쌉 가능.
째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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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줄게.
고고고.
솔직히 그건 가능.
연막다. <laughs>
연막 깔고 C4 들고 달려봐. 째줄게.
C4 그거 다 눌러놓은 상태로. 오케이, 오케이. 출발 준비.
오케이 오케이.
길이, 길이.
출발. <laughs> 달려! <laughs>
달려! 째줄게.
거의 다 이제. 까놓으면은 이제 맞는 위치. 이제 나와야 됨, 얘. 나온다. 왼쪽으로 돈다. 연막 왼쪽.
어, 뭐야?
나이스!
예!
뭐야? 아니, 후라이팬 봐, 진짜.
<laughs>
아, 너 이걸 죽어야지. 뭐 하는 거야?
어우, 씨, 깜짝이야.
<laughs>
야호.
야호, 무야호.
예!
무야호.
야호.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